활기찬 인생을 위한 건강 지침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활력맨 활기 쏴드리면서 팍팍 인사드립니다. 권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영입니다.
어, 지영씨, 오십, 육십 대에 많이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환이 있는데 혹시 맞출 수 있을까요?
네. 음. 음.
많은 질환이 있어서 맞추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당뇨, 고혈압, 비만?
당뇨, 고혈압, 비만 음, 다 나오긴 했는데 제가 원하는 답이 그게 아니었어요.
음. 한 글자만 알려.
척추질환!
아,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야! 그러니까요.
<laughs>
바로 척추질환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사실 보통 허리 아프면 통증, 허리 통증 연관되고 그러면 척추질환을 생각할 수 있는데 다리 저림 증상 있는 것도 척추질환의 일종이라는 그 증상이라는 거.
네. 음. 네. 저도 들었어요.
네.
요통뿐만 아니라 손과 발까지 마구마구 저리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통증을 느끼면 정확한 검사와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 빠른 치료를 요하는 것인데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확신합니다. 제목이요.
네.
고질병, 허리 통증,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치료하자입니다.
음, 네. 믿음이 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저희에게 도움 말씀 주실 분 귀하게 모셨습니다.
네.
연세무척나은병원의 황상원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궁금증을 모두 해결해 줄 수 있는 상담 전화가 열려 있죠. 이제 티비 하단에 전화번호 나갈 텐데요.
네. 음, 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이 시간 안에 상담 직접 원장님과 연결이 된다는 얘기죠.
네.
<laughs> 네, 여러분 대기하고 계시다가 전화 바로 주시길 바랍니다.
네.
자, 오늘 그 척추 질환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 텐데 이 대표적인 척추 질환 중에 보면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 질환부터 알아볼게요, 원장님.
네, 척추관 협착증이란 말 그대로 척추관이 협착이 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 척추관으로는 어, 신경, 척수신경이 지나가게 되는데 정상적으로 이 이렇게 넓은 길을 유지할 경우에는 증상이 없지만 이렇게 좁아질 경우에는 아, 다리가 저린다든지 오래 걷지 못하든, 못한다든지의 어떤 아, 그런 증상을 보이는 병을 말, 말하죠.
네.
네.
그래서 다음 사진은 어, 정상적인 어, 환자의 엠알아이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쪽으로 지나가는 척추관이 넓게 보이는 반면에 어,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어, 디스크와 뼈가 마-, 망가져 있어서 어, 이 척추관이 많이 좁아져 있는 소견을 보이게 되죠. 어, 또한 단면을 보게 되면, 어, 여기 보이는 하얀, 어, 부분이 척추관에 해당이 되는데, 어, 환자분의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식으로, 어, 척추관이 많이 좁아져 있는 것을, 어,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오래 걷지 못한다든지 다리가 저린 증상을 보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네, 정말 다양한 원인으로 발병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과 증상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맞아요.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척추관이 좁아지면서 신경이 눌려서 생기는 증상이고요.
네네.
어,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어, 걸을 때 다리에 통증이 생겨서 쉬게 된다든지 어, 이런 증상이 앉아있을 때 어, 호전이 되고 어, 또 밤에 잘 때 특히 다리 위에 쥐가 잘 난, 잘 난다든지 어, 걸을 때 어, 남의 살 같고 힘이 없는 그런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장딴지나 발바닥이 어, 저리거나 시린 그런 통증이 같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네. 혹시나 이런 증상을 가지고 있다면 나의 증상과 한번 비교를 하시면서 시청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 치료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알아볼 텐데요. 어떤 치료법들이 있나요?
어, 치료법으로는 비수술적인 치료와 수술적인 치료가 있습니다.
네.
네.
최근 각광받고 있는 많은 비수술적인 치료들 중에 아, 고주파 수핵 감압술이라든지 풍선
네.
네.
확장술 같은 것들이 아, 최근 많이 시행이 되고 있고, 아, 수술적 치료로서는 어, 미세현미경 감압술과 최, 최소 유합술의 방법 등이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설명드릴 수술에 대해서는 일단 수술의 원리는 우리 무너진 척추 그리고 디스크를 모두 제거해서 뼈마디를 연결시켜서 유합시키는 척, 최소 유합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네.
네.
어, 척추가 무너지거나 디스크가 터지어서 발생한 협착증의 경우 어, 어쩔 수 없이 어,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데, 어, 예전에 행해졌던 고식적인 유합술에 비해서 어, 최소의 어, 침습 방법으로 어, 이, 이루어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어, 미세현미경 감압술은 어, 앞에 말씀드린 그런 디스크나 어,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심하지 않을 경우에 어, 눌리는 협착 부분만 어, 감압을 시켜서 해결해주는 수술 방법으로서 어, 매우 간단하게 어, 수술이 이루, 이루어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설명해 주신 최소 유합술과 미세현미경 감압술은 시술이 아니고 수술에 해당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자, 지금 좀 전에 설명해 주신 것 중에요. 미세현미경 감압술이라는 수술 방법이 있거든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보시면서 설명 또 듣겠습니다.
어, 지금 이 등 쪽 환자분은 지금 엎드려 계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어, 엎드린 상태에서 한 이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의 절개를 한 이후에 어, 저런 어, 기구를 삽입해서 어, 이 눌리는 가, 어, 협착이 있는 부위를 어, 감압시키는 수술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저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분 정도에 어, 수술이 끝났고요.
네.
어, 수술 후에 어, 금세, 금세 증상이 좋아졌던 어, 그런 환자분입니다.
네.
네.
직접 수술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네.
자, 그렇다면 고질병 오늘 제목이 허리 통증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자라는 거였잖아요.
음. 네. 치료하자. 네.
제가 좀 시작하면서 좀 큰 목소리로 좀 강조를 해드렸더니 귀를 번쩍 여시고 대기하고 계신 분이 꽤 많으셨나 봐요.
<laughs> 네. 바로 반응이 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전화 상담 연결돼 있고요.
네.
네, 원장님과 직접 증상과 연세를 좀 말씀하시면서 상담 받아보십시오.
예, 나이는 마흔여덟이고요.
네.
어, 저기 이월 사일 날 허리 시술을 한번 했어요. 디스크.
네.
그리고 이월 육일 날 한번 했고요. 두 번
오.
아, 네네.
시술을 두 번을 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봤더니 통증 클리닉을 갔더니 천장 관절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치료 그냥 계속하고 진통제 맞다가 있었는데 또 얼마 전에부터 계속 이 골반이 너무 아픈 거예요. 움직이지도 못하고 누워서 밥을 먹게 되는 거예요.
네. 어, 실례지만 증상이 어느 때 주로 많이 심하세요?
왼쪽 골반, 왼쪽 골반이요.
증, 예.
그리고 그게 다리까지 와가지고 다리가 많이 아파요.
네네.
뒷다리가 많이 땡기고요.
네네.
서지도 못하겠어요. 앉지도 못하겠고 옆으로 누워도 아프고요.
네네.
자리 조금, 자리를 조금 이게 옮기면은 엄청 통증이 심해요.
어.
음, 특별히 다치거나 그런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음.
옛날에 다친 적이 있어요. 이천칠 년도에.
그 이후로 조금씩 안 좋으셨고요.
예, 예.
아, 증상이 주로 걸을 때 많이 심하세요? 아니면 가만히 있어도 계속 심하신가요?
가만히 있어도 아파요.
어.
가만히 있어도 아프시고요.
예, 예.
지금 증상으로 봐서는 어, 협착증도 있는데 어, 말씀하신 대로 천장관절염이 좀 동반돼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예. 예.
어, 두 가지 모두를 다 치료해야 증상이 좀 호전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술 받으셔서 협착증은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신 것 같, 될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병이 복합적으로 있다 보니까 전혀 좀 차도가 없을 수도 있고요.
네. 네.
어, 협착증 병이 또 아주 심한 경우에는 시술을 받아도 어, 크게 호전이 없는 경우도 있어서 아마 제 생각에는 협착증 병이 아주 심하다든지 아니면 천장관절염이 아, 같은 그런 병들이 많이 동반이 돼서 어, 치료를 적절히 받아도 별로 호전이 없는 상황인 걸로 보입니다.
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진행하게 되나요?
그래서 일단은 뭐 좀 사진이라든가 진찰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어, 만약에 병이 심하다면 협착증에 대해서는 뭐 수술적인 치료까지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다른 병이 많이 동반되어 있다면 천장관절염이나 어, 다른 관절염 같은 치료를 따로 뭐 주사나 이런 치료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사실 협착증 하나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뭐 관절염, 다른 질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확답을 못 하시는데요.
질환을, 네. 네.
구체적으로 이제 병원을 빨리 내원을 하셔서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분 만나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네, 지금 전화 상담이 연결되어 있고요. 원장님께 직접 연세와 증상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올해 그 쉰둘이고요. 좀 그 이십 대 전에 그 척추 분리증이 좀 있었는데요.
네.
네.
그걸 분리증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거 알고만 계속 생활을 해왔었는데, 허리가 통증이 있어도 참고 그랬었는데, 지금 그걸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척추 전방위증이라고 그러던데요. 이제 척추가 오 번 척추가 꼬리뼈 있는 척추 오 번 척추가 그 좀 앞으로 밀려 나왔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그 지금 서 있거나 누워 있으면 통증이 없는데 아- 앉아서 장시간 앉아 있으면 허리가 끊어질 것 같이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 너무너무 아파서 저 안 돼서 정형외과를 갔던 그 병원을 가봤더니만 그게 그 어디 신경 주사를 좀 한 세 번 맞았는데 그게 조금 통증이 완화는 되는데 그게 그 지금도 아프고 계속 힘든데 이게 안 되면 수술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요.
네.
음.
그게 어떻게 된 것인가 한번 수술을 해야 되나 이런 게 좀 궁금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저 오 번 척추와 꼬리뼈 사이상에 그 있는 그, 그, 저 연골이 그 거의 없어가지고 붙어 있거든요. 이게 그 수술을 해야 이게, 이게 통증이 없어지나요?
네네.
아니면은 어떤 딴 약물 치료가 되나 좀 그게 좀 궁금해서 문의드렸습니다.
예, 실례지만 혹시 양 엉치나 다리 쪽으로 내려가는 증상을 동반하고 있으십니까?
예, 제 계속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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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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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을 오른쪽, 오른쪽이 좀, 허, 저, 아프거든요. 오른쪽 그 엉치뼈 있는데 걸을 때 좀 아파가지고 많이 운동을 많이, 많이 걸으면은 또 다시 통증이 없어지고 또 그거 안 하면 또 통증이 있고 오른쪽이 그랬었는데 지금 한, 한 달 전부터는 왼쪽이 갑자기, 왼쪽이 아주
음.
음.
엉치뼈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엉치뼈 허리 그 종아리 아니고 그 저 저 장 저 저 뒤 허벅지 쪽으로 해서 굉장히 땡기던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서도 오른쪽은 이제 발바닥까지 조금 저림 현상이 나타나네요.
음.
어, 지금 젊으셨을 때 척추 분리증이 있으셨고요. 이 척추 분리증이란 병은 그 앞에 기둥뼈 말고 뒤쪽에서 잡아주는 뼈가 있는데 그 잡아주는 뼈에 분리가 있는 병을 일컫습니다. 근데 젊을 때는 증상을 크게 못 느끼다가 나이가 드시면서 그 관절이 없기 때문에 뒤쪽에 그 디스크만 가지고 계속 지내시면서 나이가 드시면서 그 디스크가 망가져 버리거든요.
음. 음.
그 망가져 버리게 되면 그 디스크가 주저앉게 됩니다. 주저앉게 되면 그 신경이 지나가는 그 구멍, 구멍이 막히게 되는데 이걸 바로 어, 협착증이라고 부르죠.
음.
그래서 지금 아마 다리 증상은 그 협착증에 의한 증상이실 거고, 이 허리 증상은 디스크가 많이 망가졌기 때문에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어, 지금 얘기만 들어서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어, 제 생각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
음.
이분도 아까 그 소개했던 뭐 채소 유합술이라든지 미세현미경 감압술의 그 치료
네.
네.
대상에 포함되어 있겠죠?
네, 아마 유합술을 시행 받으셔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저희 방송을 좀 쭉 지켜보시면 어느 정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 연세와 주요 증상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나이는 원래 오십여덟이고요.
네.
전에 이제 그 텔레비를 보다 보니까 원장님 나오셔서 설명하신 걸 내가 쭉 들었는데, 제가 이제 원래 허리가 좀 이게 탈골 증세가 있다 합니다.
예.
그 탈골 증세가 있는데 허리가 보통 뭐 삼 번 그 척추가 좀 이렇게 눌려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리가 좀 저리고 이제 오래 서 있지를 못했어요.
예. 예.
그 이 꼬리뼈 쪽이 이렇게 걸으면 울려요.
음.
네네.
그 울리면서 이게 그 허리에 통증이 오니까 오래 서 있지도 못하고 또 많이 걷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체, 체중이 조금 많이 나가는 편이라 저녁으로 이제 그, 그, 저, 이 좀 걸으고 싶어도 이 꼬리뼈 쪽이 울리니까 많이 걷지를 못해요.
네. 그 주사 맞고 그럼 꼬리뼈가 아프신 건데 다리 저린 증상은 지금은 어떠신가요?
예, 그거는 좀 없어졌어요. 전에는 막 다리가 저를 서 있지를 못했는데 그거는 좀 좋아졌는데 이제 그 꼬리뼈 쪽이 좀 그 뼈가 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건 좋아졌고요. 네네.
이렇게 걸으면.
네네.
그래서 그게 좀 불, 지금 현재는 불편합니다.
지금 얘기, 말씀만 들어서는 정확하게 판단하기 좀 어려운데 아마 디스크가 좀 주저앉으면서 그 뭐 약간 뼈가 어긋난 걸 탈골이라고 병원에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증상으로 봐서는 협착증 증상이 동반이 돼 있고 디스크가 약간 좀 주저앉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아마 주사 맞으시고 다리 증상은 많이 좋아지신 것 같고요.
예, 예.
그 디스크가 아마 주저앉은 그 변성 증세가 좀 심하면 그 증상이 어, 꼬리뼈까지 좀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음.
그리고 아마 주사 맞고 조금 그런 부위, 그런 증상들이 조금 더 자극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주사로 다리 협착증 증상은 좀 효과를 보셨고요. 어, 디스크 증상은 아직 좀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하시는 것처럼 운동을 좀 병행하면서 그리고 아, 꼬리뼈 부위의 물리치료나 아니면은 그런 기본적인 치료를 좀 받아보시면 아마 증상을 같이 좀 어, 호전이 될 수 있는
음,
음.
어, 걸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행히도 수술까지는 가지 않아도 된다는 희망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술까지는. 네. 네, 네, 네.
네, 뭐 앞서서 저희가 최소 유합술, 뭐 이와 해당되는 뭐 여러분들도 굉장히 좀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방송 함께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앞서서는 그 원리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네.
어, 이제는 어떤 치료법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맞아요. 네, 원장님.
예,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수술 중에 최소 유합술이라는 것은 어, 구조적으로 많은 문제가 있을 때 나사못으로 고정을 시킬 수밖에 없는 상황일 때 시행하게 됩니다.
네.
어, 그래서 디스크나 관절 손상을 동반한 경우 어, 수술을 최소화해서 하는데 어, 현대적인 방법으로는 미세현미경 안에서 어, 이런 수술을 진행하고요. 어, 출혈과 근육 손상이 적고 어, 근육과 인대뼈를 최대한 보존하기 때문에 어, 회복도 빠르고 결과, 어, 수술 후에 통증도 많이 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수술 시간이 어, 한두 시간 정도로 짧기 때문에 어, 최근에 어, 각광받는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특징은 어, 척추 안정성에 중요한 중앙 부위를 어, 세이브해서 어, 근육과 인대 뼈를 보존하고 수술 후에 어, 그렇게 되면 회복이 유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소한의 피부 절개, 한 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절개를 하게 되는데 어, 절개를 하게 되고 그리고 최소 침습 수술법으로 하기 때문에 정상 근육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수술 후에 통증이 적고 회복이 빠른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기존의 어, 중앙 부위를 통해서 시행하는 어, 척추 고정술에 비해서 출혈이 어, 많이 적고요. 그리고 그래서 수혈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어, 근육 위축이 기존의 수술법보다 적어서 회복과 재활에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자, 수술인데도 불구하고 뭐 회복이 빨라서 입원 기간이 짧다는 게 참 그 아마 요즘 워낙 바쁘신 분들이 많으셔서 아마 수술하고도 좀 오랜 시간이 걸리면 좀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인데 이게 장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죠. 음, 부담되죠. 네. 네.
그렇다면 역시 이 최소 유합수를 봐주시고 좋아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음. 네.
사례 좀 소개해 주시죠.
어, 예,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칠십일 세 남자 환자분이시고요. 어, 이분은 전방전이증을 동반한 척추관 협착증에 해당되는 분입니다.
네.
네.
어, 요추뼈 사 번과 오 번 뼈 사이에 디스크가 주저앉으면서, 어, 주저앉고 밀리면서 이 시-, 척추관이 어, 사 번 뼈, 오 번 뼈 사이에서 좁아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어, 단면을 봤을 때 척추관이 이렇게, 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좁아진 상황입니다.
아, 네.
네.
어, 수술 후에, 어, 어긋난 뼈 부위가, 어, 다시 맞춰졌고요.
네.
그리고, 어, 주저앉은 디스크를 약간 이렇게 세워서, 어, 정상적인 척추관 모양을 맞춰놨고요.
네.
어, 수술 부위에 감압을 시행한 이후에, 어, 척추관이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이분은, 어, 척추관은 아니고 추간공 협착증이라고 하는, 어, 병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신경 가지가 나오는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 쪽에서, 어, 디스크가 터진, 어, 환자분이고요.
네.
이분도 마찬가지로 디스크가 주저앉으면서 터졌기 때문에 구조적인 문제를 심각하게 동반하고 있는 분입니다. 어, 수술 후에, 어, 터진 디스크를 모두 제거하고 주저앉은 디스크를 이렇게 세워서, 어, 고정한, 어, 그런 경우입니다.
네, 최소 유합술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어, 이어서 살펴볼 치료법은요, 미세현미경 감압술인데요. 어떤 치료법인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어, 미세현미경 감압술이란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유합술과는 다르게 그 구조적인 문제가 크지 않을 경우에, 어, 척추관만 넓혀주는, 어, 수술을 의미합니다.
네.
음, 네.
어, 그림을 보시면, 어, 고식적으로 행해지던 미세현미경 감압술은 양측으로 이렇게 해서 이 척추관을 넓혀줬던, 어, 그런 방법인, 어, 반면에,
네.
네.
어, 최근에 시행되는 유비에프 감압술이란 것은 한쪽에서, 어, 뼈를 제거하고 신경관을, 아, 척추관을 넓혀주는 것이라서
음.
네, 네.
반대쪽의 근육이나 뼈 그리고 인대를 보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부담이 없겠네요, 환자분들이.
네, 네.
네.
네, 회복도 빠르고요.
그래서 특징적으로는 어, 미세현미경을 사용해서 어, 보다 세밀한 수술이 가능하고 어, 혈관이나 신경 손상의 위험이 어, 더 적습니다. 그리고 척추 마취 정도로 어, 수술을 시행할 수가 있고 수혈도 필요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간염이나 에이즈의 위험도 없고요. 어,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초고령 환자분께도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수술 후에 통증이 적고 회복이 어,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효과적인 수술법이고요.
네.
어, 수술을 최소화시켜서 반대측의 근육과 인대, 뼈를 최대한 보존시키고 어, 수술 후에 최소, 어, 척추 불안정이 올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켜서 어, 재발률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수술 시간 역시 삼십 분 정도로 어, 짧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하반신 마취, 척추 마취만으로도 수술이 가능해서 어, 당뇨나 고혈압 등을 앓고 있는 초고령 환자분들께도 적합합니다.
네.
네.
어, 수술 후에 다, 어, 마취가 풀리면 바로 걸을 수가 있고요. 삼, 사 일 입원 정도 한다는 어, 회복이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야, 이 미세현미경 감압술은요, 시술의 그 장점을 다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연세 높으신 분들, 당뇨 있으신 분들, 또 어, 국소 마취로도 지금, 네, 그렇습니다.
음. 그리고 수술 당일 바로 네, 걸을 수도 있고요.
그런 장점이 있는 건데 이 수술하시고 역시 좋아지신 분들 많이 계시다고 하는데요.
네.
사례 좀 들어볼까요?
아, 네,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분은 디스크에 어, 변성이 이렇게 심하지 않, 않지만 어, 뒤쪽에 있는 인대만 어, 두꺼워진 어, 전형적인 척추관 협착증에 해당되는 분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디스크가 어느 정도 기능을 하기 때문에 굳이 어, 디스크를 건드릴 필요는 없고요.
네.
어, 뒤쪽에 있는 인대라든가 어, 길, 어, 이런 것들을 제거해서 어, 길만 넓혀주는 그런 수술만으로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유비에프 감압술을 통해서 어, 보시다시피 척추관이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어, 수술을 한 이후에 바로 마취가 풀리면서 증상이 좋아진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어, 이것은 이제 예,
여성분이시네요. 네.
음.
단면을 본 어, 사진이고요. 오십구 세 여자 환자분이시고 보시다시피 척추관의 협착증이 심하게 있으십니다.
네.
어, 디스크는 비교적 정상적인 구조 형태를 띠고 있고요. 그래서 굳이 디스크는 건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뒤쪽에서 어, 아까 도식도에서 본 것처럼 한쪽에서 어, 양쪽 어, 신경을 풀어주는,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좁은 척추관이 넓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옆에서 본 어, 사진이고요. 그래서 이, 이분은 이제 삼 번과 사 번 그리고 사 번과 오 번 뼈 사이에 있는 어, 마디에서 척추관 협착증이 있는 경우고, 어, 이런 경우에도 어, 두 마디 수술이지만 비교적 간단하게 어, 이렇게 넓게 어, 척추관을 만들어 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고질병 오늘 제목이 허리 통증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자라는 거였잖아요.
음. 네. 치료하자. 네.
제가 좀 시작하면서 좀 큰 목소리로 좀 강조를 해드렸더니 귀를 번쩍 여시고 대기하고 계신 분이 꽤 많으셨나 봐요.
<laughs> 네. 바로 반응이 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상담 전화 연결이 됐습니다. 연세와 함께 특별히 불편하신 사항 말씀해 보시죠.
예, 저- 저는 저 육십오, 만 육십사 세고요.
네.
그 허리가 아파가지고 그 저 협착증을 그 수술을 한번 받았어요. 받았는데
아.
음.
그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지났는데 좀 괜찮다가 계속 움직이니까 또 원 상태로 돼가지고 다리도 좀 땡글리고 그래가지고 다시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서 전화드렸습니다.
음, 네.
네.
예, 혹시 수술을 언제 받으셨습니까?
아, 일월 달에 그 풍선 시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그거 해가지고 그 할 당시에는 좀 시원하게 해가지고 다리 땡글림도 없고 이래가지고 좀 괜찮나 싶었더만 계속 그 일을 하고 하니까 조금씩 조금씩 아, 그 땡글리고 하는 게 좀 지금은 심한데 운동으로 어떻게 될까 싶어가지고 지금 계속 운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데
음.
음.
운동을 할 때는 괜찮고 또 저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그러면은 계속 운동할 때까지는 계속 땡걸리고 허리부터 장딴지 종아리 쪽으로 많이 땡걸려요.
아.
예.
어.
일단 일월 달에 풍선확장술을 받으신 것 같고요. 이후로 좀 괜찮다가 최근 다시 나빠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정확한 건 사진을 좀 봐야, 물론 이제 진찰도 같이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아마 협착증이 그 확장술에 인해, 의해서 좀 좋아졌다가 아, 최근에 다시 좀 재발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마 엠알아이 사진상에서 결과가 좀 안 좋다면 뭐 솔직히 좀 수술이나 이런 쪽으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만약 결, 뭐 결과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면 뭐 주사나 이 정도의 어떤 치료로서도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솔직히 운동만 가지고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음, 네.
어, 병원에서 뭐 최소한 약이라도 좀 처방을 받으셔서 어, 치료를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대로 그냥 지체한다면 조금 더 악화될 수도 있는 상황이네요.
네.
예, 아무래도 일을 다시 하면서 좀 재발이 된 것 같고요.
네.
네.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제 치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으로 한 분만 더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 연세와 주요 증상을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나이는 원래 오십여덟이고요.
네.
전에 이제 그 텔레비를 보다 보니까 원장님 나오셔서 설명하신 걸 내가 쭉 들었는데, 제가 이제 원래 허리가 좀 이게 탈골 증세가 있다 합니다.
예.
그 탈골 증세가 있는데 허리가 보통 뭐 삼 번 그 척추가 좀 이렇게 눌려 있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리가 좀 저리고 이제 오래 서 있지를 못했어요.
예. 예.
그 이 꼬리뼈 쪽이 이렇게 걸으면 울려요.
음.
네네.
그 울리면서 이게 그 허리에 통증이 오니까 오래 서 있지도 못하고 또 많이 걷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체, 체중이 조금 많이 나가는 편이라 저녁으로 이제 그, 그, 저, 이 좀 걸고 싶어도 이 꼬리뼈 쪽이 울리니까 많이 걸지를 못해요.
네. 그 주사 맞고 그럼 꼬리뼈가 아프신 건데 다리 저린 증상은 지금은 어떠신가요?
예, 그거는 좀 없어졌어요. 전에는 막 다리가 저래 서 있지를 못했는데 그거는 좀 좋아졌는데 이제 그 꼬리뼈 쪽이 좀 그 뼈가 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아, 그건 좋아졌고요. 네네.
이렇게 걸으면.
네네.
그래서 그게 좀 불, 지금 현재는 불편합니다.
지금 이 말씀만 들어서는 정확하게 판단하기 좀 어려운데 아마 디스크가 좀 주저앉으면서 그 뭐 약간 뼈가 어긋난 걸 탈골이라고 병원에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증상으로 봐서는 협착증 증상이 동반이 돼 있고 디스크가 약간 좀 주저앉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아마 주사 맞으시고 다리 증상은 많이 좋아지신 것 같고요.
예, 예.
그 디스크가 아마 주저앉은 그 변성 증세가 좀 심하면 그 증상이 어, 꼬리뼈까지 좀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음.
그리고 아마 주사 맞고 조금 그런 부위, 그런 증상들이 조금 더 자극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주사로 다리 협착증 증상은 좀 효과를 보셨고요. 어, 디스크 증상은 아직 좀 남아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하시는 것처럼 운동을 좀 병행하면서 그리고 아, 꼬리뼈 부위의 물리치료나 아니면은 그런 기본적인 치료 좀 받아보시면 아마 증상을 같이 좀 어, 호전이 될 수 있는
음.
음.
어, 걸 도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유독 저희에게 오늘 전화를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좀 증세가 심하신 분들 좀 많았고요.
맞아요.
또 과거에 적극적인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악화돼서 걱정이 돼서 오늘을 기다렸다가 전화를 주신 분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원장님께서 준비한 치료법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신 치료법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 주실까요?
네, 네.
어, 오늘은 수술적인 치료에 대해서 주로 설명을 드렸고요.
네.
네.
그래서 구조적인 문제가 동반이 되는 경우에는 최소 유합술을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 디스크가 어느 정도 보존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어, 유비에프 감압술이나 미세현미경 감압술을 시행하는 어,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수술이, 어, 수술을 무서워하시는 환자분들도 많으신 걸로 알고는 있지만 어, 그런 간단한 방법으로서도 어, 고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렇게 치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오늘 주제가 고질병 그 허리 통증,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자였잖아요.
음. 음. 네.
그 근본 원인을 찾아서 어, 수술인데 그동안 알고 있던 수술의 그 고정관념은 좀 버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완전히 다르죠. 네.
아주 간단한 수술 방법이었던 최소 유합술 그리고 어, 미세 현미경 감압술까지 알려드렸습니다.
네.
기억해 두셨다가 가까운 병원 내원하셔서 이런 수술 방법 있다던데요.
음. 음.
제 경우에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한번 말씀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네.
자, 음, 그럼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 궁금하시죠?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세무척나은병원의 황상원 원장님께서 도움 말씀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여러분들의 고민은 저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전화를 주세요.
네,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옵니다. 활기 쏴드리면서 물러갑니다. 팍팍 권태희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